와이지 엔터테인먼트에서 나오는 신인 걸그룹 베이비몬스터의 데뷔 날짜가 정해졌다. 십 일 와이지는 공식 블로그와 베이비몬스터 공식 계정을 통해 베이비몬스터가 모든 준비를 끝마치고 십일월 이십칠일 데뷔를 확정했다고 밝혔다. 베이비몬스터는 와이지가 블랙핑크 이후 약 칠 년 만에 발표하는 걸그룹이다. 앞서 와이지는 베이비몬스터의 최종 데뷔 멤버 선발 과정을 담은 영상을 공개하며 홍보에 열을 올렸다. 베이비몬스터는 양현석이 특히 공을 들인 그룹으로도 알려졌다. 이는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의 행보에서도 확인할 수 있다. 아이콘 출신 비아이의 마약 혐의 수사를 무마하려 했다는 혐의로 재판을 받던 양현석은 일 심에서 무죄 판결을 받은 후 본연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밝혔다. 이후 직접 베이비몬스터의 론칭 소식을 알리며 자연스럽게 와이지 총괄 프로듀서로 복귀했다. 법정 다툼 속에서도 베이비몬스터 오디션 과정을 담은 영상에 직접 출연하는 등 열정을 불태웠다. 하지만 지난 팔 일 진행된 항소심에서 양현석에게 징역 육 개월의 집행유예 일 년을 선고했다. 이에 베이비몬스터의 데뷔가 더 늦어질 것이라는 전망도 제기됐지만 와이지는 정면 돌파를 선택한 모양새다. 현재 와이지는 블랙핑크와의 재계약 여부를 확정적으로 답하지 못하고 있다. 최근까지도 와이지는 블랙핑크 재계약을 묻는 질문에 논의 중이다라는 입장을 밝혔을 뿐이다. 뿐만 아니라 와이지를 이끌었던 빅뱅탑, 지드래곤, 태양, 대성과 그룹 아이콘 멤버 전원이 모두 소속사를 떠난 상태다. 와이지의 큰 축을 맡았던 아티스트들의 이탈로 이번 베이비몬스터의 데뷔가 와이지와 양현석에게는 그 어느 것보다 중요한 상황이다. 최종 칠 인조 데뷔를 확정지은 베이비몬스터는 지난 구월 데뷔를 예고했지만 한 차례 불발됐다. 당시 와이지는 데뷔가 지연된 이유에 대해 최고의 결과물로 보답하고자 타이틀곡 선정에 신중을 기했다는 입장을 밝혔다. 베이비몬스터는 예정보다 두 달이 지난 십일월 데뷔를 확정짓게 됐다. 데뷔 전부터 괴물 신인이라는 존재감을 확실히 각인시킨 베이비몬스터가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의 오너리스크를 극복하고 전세계 음악 팬들을 사로잡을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